안녕하신가요? 백신 리에예요. 어제는 설날이었는데요. 그래서 휴무였어요. 하지만 오늘은 회사에 출근했는데요. 긍정적인 마인드를 위해 사장님께 절을 해보겠습니다. 사장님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리에야, 사장님한테 세뱃돈 받았다면서. 그거 나한테 줘봐. 내가 저금해줄게.
저금이요?
응. 같은 통장에 넣어놓으면 금액이 높아서 이자가 더 많이 쌓이니까. 그런 김에 같이 피자 시켜 먹을까?
사장님, 이거 모아 부장님이랑 제가 산 건데 왜 사장님이 먹어요?
내가 줬잖아.